여리고 성이 무너졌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우와, 이게 여리고성인가 봐.
음.
<gasps> 성벽이 막 무너져 내린다. 그지?
네.
이야. 어, 이렇게 튼튼한 성이 여리고성이었구나.
네.
아무도 무너뜨리지 못할 것 같아, 완전. 그지?
네.
음.
여리고 성이 무너졌어요.
음. 자,
모세가 세상을 떠난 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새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힘과 용기를 주셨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음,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가?
가나안 땅에는 삼십 개가 넘는 작은 나라들이 있었어요.
음. 근데 이 삼십 개가 넘는 작은 나라들 중에 맨 처음에 정복해야 될 어, 성이 바로 여리고성이었어.
음. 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삼십 개의 작은 나라들은 아주 아주 나쁜 나라들이야.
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음, 하나님을 하나님의 원수들이야.
음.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어, 마귀를 믿는 거지.
음. 음.
우상을 숭배해. 우상을 숭배한다는 건 바꿔 말하면 마귀를 따르는 거야.
음.
하나님을 싫어하고 그리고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해.
음.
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여, 이 가나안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거야.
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시켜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서 전쟁을 수행할 거야.
네.
그러면 하나님 편은 이스라엘이고 마귀 편은 가나안인데 누가 이길까?
가나안.
가나안이 이겨? 마귀 편이? 자, 하나님 편은 이스라엘.
어려워서 못하겠어. 하나님 편.
어, 하나님 편이 이스라엘이야. 그럼 누가 이겨?
네. 하나님 편이.
어, 하나님 편이 이스라엘이니까 이스라엘이 이기지?
네, 저 요단강 앞에 도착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했어요.
어.
요단강 건너편에 여리고라는 강한 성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리고 성은 높고 단단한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었어, 있어서 어느 누구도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음, 이야, 진짜 단단하게 보인다. 그지?
네,
올라가지도 못하고 무너뜨리지도 못할 것 같아.
네,
그렇다면 저 성을 어떻게 정복하란 말이야?
네, 네,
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저걸 어떻게 하지? 하고 고민이 되었을 거야.
네.
음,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불렀어요. 너희는 가서 여리고 성을 살펴보고 오너라. 두 명의 정탐꾼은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성으로 몰래 들어갔어요. 그들은 라합의 집에 머물면서 성안 이곳저곳을 자세히 살폈답니다.
음, 라합, 라합의 집으로 올라가, 올라간다. 이 사람들이. 그지?
네.
올라가는 것 같아. 여기가 라합의 집인가 봐.
네.
여기가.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네.
어. 자,
그런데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숨어 있다는 소문을 여리고 왕이 듣고 말았어요. 뭐라고? 염탐꾼이 왔다고? 왕은 불같이 화를 내며 큰 소리로 말했어요. 당장 그놈들을 잡아오너라. 우리 땅을 빼앗으려고 온 놈들이다. 왕은 라합의 집으로 군인들을 급히 보냈어요.
음, 들켜버렸네.
네.
어, 이제 라합의 집에 이 군인들이 가서 그 정탐꾼 두 명을 잡으면 그 정탐꾼들은 죽음을 당하겠다.
응. 네.
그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큰일 났다. 그치?
네.
어, 라합이 여기 정탐꾼이 왔어요. 잡아가세요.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안 돼요.
음.
군인들은 라합의 집을 찾아가 문을 거칠게 두드렸어요. 쾅쾅쾅쾅. 이스라엘 녀석들이 숨어 있다, 있는 것을 다 알고 있다. 문을 열어라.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 어서 빨리 지붕 위에 올라가세요. 정탐꾼들은 재빨리 지붕 위로 올라가 꼭꼭 숨어버렸어요. 군인들은 더욱 세게 문을 두드렸답니다. 쾅쾅쾅쾅. 당장 이 문을 열지 못하겠느냐?
오, 군인들이 이렇게 막 문을 두드리니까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버렸어.
음. 네.
어때?
나빠요.
나빠?
좋아요.
어, 라, 구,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하나님 편이고 이 군인들은 마귀 편이야.
음. 음. 네.
그러니까 쾅쾅쾅쾅 하면서 빨리 정탐꾼을 내놔라! 이렇게 하, 하니까 어, 라합은 어, 정탐꾼들을 숨겼어. 그러니까
네, 라합이 문을 열자 군인들이 집 안으로 뛰어들어왔어요. 군인들은 집안 곳곳을 샅샅이 뒤졌지만 정탐꾼들은 찾을 수, 정탐꾼들을 찾을 수가 없었지요.
음, 왜 찾을 수 없었어?
모르겠어요.
숨었으니까. 라합이 숨겨, 숨겼잖아. 그지?
네, 못했어요.
잘했어, 못했어? 잘했지. 왜냐면 군인들은, 이 군인들은 가나안 사람들이야.
잘했어요.
정탐꾼을 죽이려고 하는 거고, 정탐꾼은 이스라엘 사람이야.
음, 음,
여호수아가 정탐하고 오라고 보냈거든.
음.
그러니까 누가 살아야 돼?
정탐꾼들이.
그렇지. 그러니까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준 거야.
네, 잘했어요.
잘했어, 못했어? 잘했지.
염탐하러 온 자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은 이미 떠났답니다. 성 밖으로 나간 것 같아요. 이놈들 잡히기만 해봐라. 군인들은 정탐꾼들을 찾으러 성 밖으로 급히 달려가 나갔어요.
음, 어, 그들은 이미 떠났답니다. 성 밖, 성 밖으로 나간 것 같아요. 이 말은 누가 했을까?
모르겠어요.
일. 라합. 이. 군인들.
라합.
그렇지. 라합이 말한 거야. 그래서 라합이 성 밖으로 나갔어요 하고 저렇게 가리키면서 말을 했어.
음.
왜? 정탐꾼들을 어떻게 하려고?
쫓아내려고.
살려주려고.
살려줘요.
살려주려고 거짓말한 거야. 군인들을, 군인들을 쫓아내려고.
네.
자, 군인들은 가나안 사람들이고 정탐꾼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야.
네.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려주려고 군인들을 쫓아내려고 한 거야.
군인들이 떠나자 라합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이제 나오세요. 군인들이 떠났어요. 정탐꾼들이 말했어요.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갚으면.
갚으면 좋을까요?
음, 음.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주신 것과 가나안 땅에서 인도해주신 모든 일을 들었어요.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어요. 하나님은 진정 온 땅과 하늘의 하나님이시지요. 부탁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 땅을 차지할 때 제 가족을 꼭 지켜주세요.
음, 우와, 지금 어, 여기 어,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주신 것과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신 모든 일을 들었어요. 이 말은 라합이 하고 있는 거야.
네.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어요. 어, 라합이 가나안 사람인데 하나님을 믿네?
네.
이야, 어때 라합?
좋아요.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당, 내가 당신들을 음, 살려주었으니까 여러분이 이 땅에 다시 들어올 때에 제 가족을 꼭 지켜주세요 하고 부탁했어. 라합이 어때?
좋아요.
정말 잘했지?
네.
와, 지혜롭다. 응. 자,
네, 약속할게요. 우리가 이 성을 공격할 때 창문에 붉은 밧줄을 매어 놓으세요. 그러면 완전할, 안전할 것입니다. 라합 덕분에 정탐꾼들은 무사히 여호수아에게 돌아갈 수 있었어요.
이야, 이제 창문에 붉은 밧줄만 매달아 놓으면 돼. 이 세 사람이 이제 약속을 한 거야.
음.
예. 이야, 창문에 붉은 밧줄을 매달아 놓을까 말까? 라합은.
놓아요.
매달아 놓지. 왜냐면 약속대로 가족이 구원받아야 되니까 말이야. 음. 자, 이제 어떻게 될까? 음, 자.
이튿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요단강을 건넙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다가갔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넘실거리던 요단 강물을 잠시 멈춰 주셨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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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홍해에서도 이렇게 하셨지, 하나님이.
네.
그지? 모세 때 홍해를 갈라, 갈랐던 기적이 있잖아.
네.
그것처럼 똑같이 하셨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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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완전 대단하다. 응.
와, 요단 강물이 멈췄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마른 땅을 밟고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어요.
이야, 진짜 하나님 너무 멋지다. 그지? 응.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장 여리고 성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여리고 성을 동그랗게 빙글빙글 돌며 성 주변에 둘러쌌어요. 저기 봐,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타나서 아, 큰일 났다. 여리고성 사람들은 모두 겁을 먹고 성문을 굳게 잠갔어요.
음, 이렇게 성문을 굳게 잠갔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음, 음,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쳐들어가야 되거든.
네.
하나님의 심판, 심판 전쟁을 해야 돼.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심판하라고 하신 거니까.
음.
음.
그날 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너희는 매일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아라. 엿새 동안을 그리하여라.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아라. 그 후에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 모두 큰 소리로 외쳐라. 그리고 여리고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음, 엿새는 육 일이야.
네.
육 일 동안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나팔을 불래. 그리고 큰 소리로 외치래.
음, 음,
너무 시, 너무 신기하다. 이상한 저, 어, 작전을 주시네, 하나님이.
음.
그 작전으로 이, 이, 이 튼튼한 벽이, 성벽이 무너질까?
아니요.
아니지.
음.
근데 이상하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될까? 아니면, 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힘을 써서 이 벽을 무너뜨려야 될까?
순종을 해야 돼요.
이야, 역시 은택이.
여호수아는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 성을 돌았어요.
음.
백성들도 그대로 뒤를 따랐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한 바퀴씩 돌기만 했어요. 여리고 왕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아니, 저들이 공격을 안 하고 왜 저렇게 성만 빙글빙글 돌고 가느냐. 아마 성벽이 너무 높고 커서 겁을 먹은 게 아닐까요? 하하하, 그런 것 같구나.
음, 그래서 이 여리, 여리고성 사람들은 막 웃겼을 거야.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 바로 여기에 있어. 이스라엘 사람들.
네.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지?
네.
어, 성을. 그러니까 얼마나 웃겼을까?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 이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성을 일곱 바퀴 돌았어요. 일곱 바퀴를 돌고 나자 여호수아가 크게 외쳤어요. 자, 지금이다. 나팔을 불라. 모두 외쳐라.
오, 모두 외쳐라! 하고 있어.
뿌뿌 와. 제사장들은 나팔을 길게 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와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여리고 성벽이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져 버린 것이에요.
우와, 세상에. 이렇게 무너졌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의 함성을 더욱 높였어요.
이야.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성을 정복했어요. 하지만 약속대로 라합과 그의 가족을 안전하게 지켜주셨 주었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에서는 누구네만 살아났어?
모르겠어요.
라합.
라.
라합과 그의 가족들만 살아나고 다 죽은 거야.
여리고성에서 이긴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의 모든 나라를 차례차례 물리쳤어요. 그리고 마침내 가나안 땅을 모두 차지하게 되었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의 하나님을 믿기만 했더니 이기게 되었어요.
역시.
하나님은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주셨답니다.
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에요.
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떻게만 하면 이긴다고?
믿기만 하면.
딩동댕 믿기만 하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일은 세상에 걱정할 일이 있어 없어?
없어요. 저 기도할래요.
그냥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겠다.
저 기도할게요.
그지? 응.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 놀게요.
아멘. 아.